안녕하세요. 미라클 모닝 라디오입니다. 오늘은 73일차 주제는 내가 믿는 분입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16장인데요. 우리는 지금 복음서를 읽고 있습니다. 복음서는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 이 네 권인데요. 이 네 권의 복음서는 모두 예수님의 이야기가 쓰여 있는 책이에요. 요한복음을 빼고 나머지 세 권의 복음서인 마태, 마가, 누가복음은요. 예수님에 관한 내용들이 중복되어 적혀 있기도 해요. 물론 저자에 따라 세부적인 묘사가 조금씩 달라지긴 합니다. 예수님 이야기에서 예수님의 공적인 사역 기간이 얼마나 되는지 다들 아시지요? 약 3년 반 정도 돼요. 지금 마태복음 16장까지 읽어오시면서 벌써 3년이 지난 거거든요. 이제 6개월 정도 후에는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게 돼요. 지금 이 16장에서는 돌아가실 때까지 6개월만 남은 상황이에요. 어떤 사람이 죽기 직전에 누군가를 불러서 무슨 이야기를 한다면 그 이야기는 아마 그 사람의 마음속에 가장 소중한 이야기일 거예요. 아니면 꼭 전달해야만 하는 이야기든지요. 여러분은 죽음 앞에서 어떤 이야기를 하실까요? 제가 본 우리 성도님들은 자녀들에게 믿음의 명문 가문을 이루어라 하실 것 같네요. 예수님도 죽음이 가까이 왔다는 것을 물론 아셨습니다. 예수님은 가장 아끼는 제자들과 함께 평소 사역을 하시던 예루살렘이나 갈릴리 지방을 떠나서 저기 북쪽, 위쪽으로 이제 올라가세요. 그래서 이방 땅인 가이사랴 빌립보 지방에 이렇게 머무시면서요. 제자들만을 집중적으로 가르치고 계시거든요. 이제 곧 예수님은 죽으실 테니까 이제 제자 양육이 시급한 때예요. 이제 제자들에게 곧 잡혀 죽게 된다는 사실도 말씀하셔야 합니다. 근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말씀이 있었어요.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질문을 하시면서 자신에 대해 말해주고 싶은 것이 있으셨어요. 유대식 교육 방법은 묻고 답하는 형식이 많았는데 여기서도 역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질문을 하십니다. 오늘의 본문 말씀이에요. 마태복음 16장 13절이에요. 예수께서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 이르러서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라고 하십니다. 14절에 제자들이 대답합니다. 이르되 더러는 세례 요한, 더러는 엘리야, 어떤 이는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하나이다 라고 대답을 해요.
예수님의 말씀이 능력이 있고 기적도 베푸시는 모습을 보고 더러는 예수님을 선지자로 여겼던 것 같아요. 예수님은 다시 묻습니다. 15절에 이르시되 너희는 그러면 나를 누구라 하느냐? 예수님은 아마 제자들에게 희망을 갖고 물어봤던 것 같아요. 그런데 제자 중 한 명, 바로 베드로가 정확한 답을 해줍니다. 16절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라고 대답을 해요. 예수님께서는 그 대답이 참 기쁘셨습니다. 17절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참 복이 있다. 근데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네, 그렇습니다. 베드로에게 이 대답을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랍니다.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 비밀을 알려준 분은 하늘 아버지시라는 겁니다. 예수님과 제자들의 문답 가운데서 예수님의 정체성이 밝혀진 순간이었어요. 다시 한번 16절을 같이 읽어보면 16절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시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라고 이야기를 했죠. 네, 맞아요. 그리스도시라는 겁니다. 우리에게 그리스도 하면 익숙하면서도 어려운 단어인데요. 영어로 하면 크라이스트입니다. Jesus Christ 들어보셨죠? 예수 그리스도라는 뜻이에요. 또 한자로는 이 그리스도가 기독이라고 해요. 그래서 우리가 종교란에 기독교라고 이렇게 쓰는 거죠. 그리스도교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영어로는 크리스찬이라고도 하고 한자로는 기독교인이라고도 하고 우리말로는 그리스도인이 되는 거예요. 성경에서도 그리스도인이라는 단어가 나오는데요. 첫 번째로 그리스도인이라는 단어가 나온 곳이 사도행전이에요. 사도행전 11장 26절 말씀입니다. 만남에, 여기서 만났다는 거는 바울과 바나바가 만났다는 거거든요. 만남에 안디옥에 데리고 와서 둘이 교회에서 1년간 모여 있어 큰 무리를 가르치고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 라고 써 있어요. 이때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면서 사역을 했는데요. 그때부터 그리스도인이라는 말이 생겨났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 그게 바로 그리스도인입니다. 맞아요. 우리가 믿는 분, 그리스도 예수십니다. 그런데 이 그리스도, 우리에게 어떤 분이시길래 우리가 지금 이렇게 믿고 있는 건가요? 그리스도는 무엇을 하는 분인지 다시 한번 마음에 새겨보았으면 좋겠어요.
세례 요한의 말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1장 29절인데요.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아오심을 보고 이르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라고 말을 했어요. 세상 죄를 지고 가시는 분이랍니다. 하나님의 어린 양이랍니다. 참으로 간단하고도 심오한 설명인데요. 세상 죄를 지고 가는 것은 좀 이해를 하실 거예요. 근데 어린 양이라는 말 익숙하시죠? 근데 교회에 처음 온 사람이 이 말씀 읽으면 과연 이해가 될까요? 갑자기 어린 양이라뇨. 사실 저도 어린 양이라는 말이 마음에 와닿기까지 꽤 시간이 걸렸던 것 같아요. 그런데 예수님 당시에 이 말씀을 들었던 유대 백성들은 지금 우리들과는 달랐어요. 그들은 죄를 짓게 되면 어린 양을 반드시 잡아서 제사를 드려야 했거든요. 어린 양은 죄사함을 받기 위해 필수의 제물이었어요. 죄를 지어서 죽어 마땅한 나 대신 죽는 것이 어린 양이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그들은 어린 양이라고 하면 어디에 쓰이는지 정확히 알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세례 요한이 보라, 세상 죄를 짊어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을 보라 라고 하면 이해가 팍팍 되는 거예요. 나 대신 죽는 어린 양, 그 어린 양이 이 예수님이라는 거구나. 그러니 이 예수님은 이제 죽어야 합니다. 그리스도는 우리를 위해 죽으시는 어린 양이시라는 거예요. 베드로의 고백을 계속해서 이어서 한번 보겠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또 뭐라고 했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라고 했어요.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겁니다. 사람처럼 죽음으로 끝나는 유한한 존재가 아닌 신이신 하나님, 그리고 그의 아들은 영원히 존재하십니다. 그러므로 어린 양으로 죽으셨지만 부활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리스도는 죽으시지만 부활하십니다. 나는 그리스도다. 그리스도는 나의 죄를 위해 죽으실 뿐만 아니라 다시 부활하실 분이라는 것이 오늘 제자들에게 말씀하시는 예수님의 유언과도 같은 말씀이에요. 내가 믿는 분, 우리가 믿는 분, 그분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인지 다시 한번 생각하는 시간이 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참 하나님이시고 우리 죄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신 어린 양이십니다. 우리는 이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로 받아들인 사람들이에요. 그리스도인인 거예요. 그리스도의 정체성을 바로 알 때 그리스도인인 나 자신의 정체성도 바로 서는 거예요. 그리스도인인 우리들은 무엇보다 예수님이 가장 소중한 사람들이 돼야 돼요. 오늘 하루 예수님을 더 많이 생각하고 감사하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을 이웃에게 전하는 하루가 되시면 좋겠죠. 여러분, 오늘 하루 3분으로 기적의 하루를 만드세요. 오늘 찬양은 워리커가 부릅니다. 예수, 예수, 예수.
주님을 사랑하는 기쁨을 그 즐거움을 빼앗기지 않게 하소서. 주님을 사랑하는 기쁨을 그 즐거움을 빼앗기지 않게 하소서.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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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주님을 사랑합니다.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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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님을 사랑하는 기쁨을 그 즐거움을 빼앗기지 않게 하소서. 주님을 사랑하는 기쁨을 그 즐거움을 빼앗기지 않게 하소서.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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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주님을 사랑합니다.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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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주님을 사랑합니다. 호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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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서 오소서. 호산나, 호산나, 어서 오소서. 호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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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서 오소서. 호산나, 호산나, 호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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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서 어서 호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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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산나. 우리 예수님의 이름에 능력이 있습니다. 우리 함께 선포합니다. 오직 예수 이름에 능력 있네. 예수 이름에 치유 있네. 예수 이름에 권세 있네. 오직 예수 이름에 회복 있네. 예수 이름에 자유 있네. 예수 이름에 구원 있네. 오직 예수 이름에, 오직 예수 이름에, 예수 이름에 권세 있네. 오직 예수 이름에, 오직 예수 이름에 오 예수 이름에, 오 예수 이름에 오 능력이 있네. 우리 한 번 더 선포합니다. 오직 예수 이름에 능력 있네. 예수 이름에 치유 있네. 예수 이름에 권세 있네. 오직 예수 이름에 회복 있네. 예수 이름에 자유 있네. 예수 이름에.
오 예수 이름의 능력이 우리 기도 들으소서. 주님을 사랑하는 기쁨을 그 즐거움을 빼앗기지 않게 하소서. 주님을 사랑하는 기쁨을 그 즐거움을 빼앗기지 않게 하소서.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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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을 사랑합니다. 우리 왕 예수, 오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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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을 사랑합니다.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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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을 사랑합니다.